어떤 분이 내릴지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요. 굉장히 떨립니다. 첫 번째 주역은 아, 이분이 내리시네요. K 사이다 히어로 갓도기 김도기 역의 이제훈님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손인사로 기자님들을 향해서 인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멋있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그냥 뭐 서 있어도 멋있으신데요. 야, 우리 사랑의 하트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이팔삼 운행 포즈 한번 볼까요? 운행 포즈. 하나, 둘, 셋. 아, 멋있습니다. 야, 우리 갓도기 김도기. 좋습니다. 우리 살짝, 아, 우리 뒤에 계신 팬분들을 향해서도 우리 한, 한 번 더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포토타임 한 번 더 기자님들을 향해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부탁드리고요. 네, 우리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좋습니다. 또 다양한 포즈로 인사를 드려보겠습니다. 어, 하트도 나오고요. 모범택시 쓰리입니다. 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야, 우리 너무너무 좋은 포즈 마지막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자, 우리 갓도기 이제훈 배우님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 준비.
네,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끝날 때까지 기자님들을 향해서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무지개 운수를 든든히 지켜주는 장대표 역의 김의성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활짝 웃으시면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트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큰 하트로. 야, 좋습니다. 아, 우리 사랑의 하트 날려주셨고요. 자, 이제 자리를 이동해서 앞쪽에서 한 번 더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손인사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어, 우리 포즈를 또 제 마술사 김의성 배우님입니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또 날려주시고요. 좋습니다. 우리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하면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화이팅! 우리 배우님 조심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누굴지 무지개 운수의 천재 해커이자 황금 막내 고은 역의 표예진님 나와주시겠습니다.
네, 표예진 배우님이 나와주실게요. 자, 과연 어떤 모습으로 또 등장을 해주시지? 아우, 이번엔 반대쪽에서 또 등장을 해주시겠습니다. 무지개 운수의 천재 해커이자 황금 막내 고은 역의 표예진 배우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자, 먼저 앞에서 가져보겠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어, 포즈가 너무 멋지십니다. 한 분 한 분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유, 네, 또 아름다운 하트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이쪽으로 오셔서 포토타임 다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네요. 자, 왼쪽도 오른쪽도 가운데도 골고루 시선 바라봐 주시면 택시쓰리 화이팅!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화이팅! 자, 가운데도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표예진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조심히 네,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네, 자동차 인사를 만나볼 텐데 먼저 신차 개발팀 출신의 최주임 역의 장혁진 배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야, 오늘 너무 멋지십니다. 안녕하세요. 자, 진짜 서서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네, 먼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아, 활짝 웃으시면서 인사를 하셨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이고, 어, 새로운 하트 같아요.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이고, 아, 삼백육십 도 하트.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야, 우리 육성으로 이쪽으로 오셔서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어우, 멋있는 워킹으로. 자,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한 번 더 만나볼까요? 아까 그 포즈 너무 귀여우셨거든요. 야, 어, 새로운 하트 같아요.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아, 인터뷰 안 할 수가 없는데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우리 기자님들 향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가 올라갔습니다. 마지막 최주임님과 함께합니다. 우리 박주임 역의 배유람 배우님, 우리 최주임과 함께하는 배유람 배우님이 입장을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먼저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오늘 너무나 또 예쁘게 옷을 입어주셨습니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아, 우리 볼하트로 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운행하는 포즈도 한번 볼까요? 모범택시 쓰리 운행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오셔서 자, photo 타임 가져볼게요. 자, 손인사 먼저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우리 엔지니어 듀오 최주임과 함께하는 박주임 역의 배유람 배우님. 자, 우리 모범택시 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모범택시 쓰리 <laughs> 이 주임즈가 역시 목소리가 우렁차세요.
화이팅!
오늘 기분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자, 기분 좋은 포즈 마지막 하나, 둘, 셋. 예! 우리 배유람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앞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